대한민국 방산 수출의 큰 장애 요소 하나가 또 사라질 예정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승전국만 보유했던 핵심 기술, 전투기 엔진 기술이 국내에서 개발되기 때문인데요. 이는 국산화로 인한 외화 유출을 막는 동시에 한국 방산의 운신폭을 넓혀줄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사실 방위사업청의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결정 이후 전문가들은 이 결정은 대한민국이 세계 방산시장 점유율 사 위로 도약하는 지렛대가 될 거라 예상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망에 핑크빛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을 가로막는 단 하나의 장애물, 엔진 때문이었죠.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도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이 제공한 도면을 받아 면허 제작한 것으로 전투기 수출을 위해서는 미국의 승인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그렇다면 달에 탐사선을 착륙시킨 인도도 실패했고 중국은 백조 원 넘게 쏟아붓고도 아직 미완성이라는 항공 엔진을 대한민국은 과연 기간 내에 완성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매체에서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에 관한 내용을 다뤘지만 오늘은 꺼리튜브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내용으로 새롭게 꾸몄는데요. 천오백 도의 엔진열을 견디는 기술을 포함 우리나라의 항공엔진 개발 진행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전투기는 적의 제공권을 장악하는 현대 전장에서 가장 막강한 전력 중 하나입니다. 전투기의 존재 자체가 전투의 승패를 좌우하는 이상 현대전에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 할 수 있지만 이를 자력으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개발과 양산에 엄청난 기술력과 시간, 자본이 필요하단 얘긴데요. 현재 우리나라는 케이에프 이십일처럼 자국 기술력으로 항공기를 조립, 생산하고 독자적인 모델을 개발하는 수준까지 선진국에 견줄 만한 상태로 올라섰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한 대로 항공기 엔진만큼은 타국에서 면허 발급을 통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전투기의 가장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항공 엔진 기술은 전 세계에서 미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에서만 보유하고 있다 보니 면허 생산을 하는 어떤 나라도 이 네 개국의 동의 없이 수출할 수 없는 상태인데요. 바꿔 말하면 만약 자체 기술로 항공 엔진을 개발할 수 있다면 막대한 경제적 가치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국은 최근 러시아 항공기를 역설계하는 방식으로 자체적인 항공 엔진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러시아산 에이엘 삼십일 엔진을 사용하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제니십에 자국산 신형 항공 엔진 더블유에스 십오를 탑재한 것입니다. 중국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개발을 시작해 이천일 년 더블유에스 십 엔진을 완성했는데요. 더블유에스 십은 엔진 출력 미달로 신뢰성이 크게 떨어지다 보니 자국 최신 전투기에도 쓰이지 못했고 심장병을 앓고 있다라는 외신의 조롱까지 감내해야 했죠. 중국 측 홍보자료에 의하면 신형 엔진 더블유에스 십오는 에프 이십이에 탑재된 미국 앤 휘트니사의 에프 백십구 엔진과 유사한 성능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양산까진 시간이 걸릴 뿐더러 제대로 된 검증도 이루어져야 하겠지만 중국에선 개발 자체만으로 역사적인 사건으로 보고 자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입 장벽이 높다 보니 연간 오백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항공 엔진 시장은 미국 지이, 프랫 앤드 휘트니사, 영국 롤스로이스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은 다시 자본과 결합, 또 다른 독점 시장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그 예가 영국이 이탈리아와 일본을 끌어들여 시작한 지씨에이피 사업입니다. 지씨에이피 사업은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 공동개발 프로젝트로 비에이이, 롤스로이스 엠비디에이, 레오나르도가 참여하여 레이더 장비, 엔진, 초정밀 장비 가공 기술, 인프라 등을 공유해 이천삼십 년대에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 완료하겠다는 목표의 사업인데요. 지씨에이피 전투기에는 이탈리아에서 제공한 재규어 레이더를 탑재함은 물론 오픈 아키텍처, 전자전 기능이 가능한 차세대 전투기로서 이천삼십 년대 개발을 목표로 공동 개발을 추진 중입니다. 이 지씨에이피 사업이 갖는 가장 긍정적인 기능은 바로 그토록 강조했던 항공 엔진이 영국 롤스로이스에서 자체 개발한 엔진이기 때문에 이후 수출에 제약이 없다는 점입니다. 특히 다른 국가에서 진행하는 전투기 사업보다도 십 년이나 이른 시기에 개발이 완료될 전망이라 업계 전문가들은 이들이 육 세대 전투기 시장을 선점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미국은 마틴이 개발 중인 엔지에이디 전투기를 이천사십 년대 완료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최첨단 기술로 무장한 미국의 육 세대 전투기 엔지에이디는 차후 대다수의 전투기들이 기본적인 옵션이 될 스텔스 기능을 무력화할 수 있는 광자 레이더 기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광자 레이더 기능의 개발은 전투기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지도 모르는 무시무시한 기술이 될 것이며 또한 유럽연합 이후에 스페인, 프랑스, 독일도 자국의 항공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 개발을 목표로 하는 엔지에프 전투기 개발 사업의 완료를 이천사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 중인 우리 대한민국도 기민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항공엔진 기술을 보유한 영국, 미국, 프랑스에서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어 자체 항공엔진 기술 확보가 경쟁력 확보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우 육 세대 전투기보다 선행되어야 하는 게 바로 첨단 항공 엔진의 국산화입니다. 첨단 엔진은 인렛을 통해 앞부분의 공기를 빨아들이고 그 공기를 압축기를 통해 압축한 뒤 여기에 연료를 추가, 이후 연소실을 거치고 부가적인 추진제를 추가해 애프터 버너로 높은 추력을 얻는 구조인데요.
이 과정에서 약 천오백 도 이상의 고온과 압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온과 압력으로 인한 엔진의 손상을 막기 위한 hot section이라는 부품이 필요한데요. Hot section 제작을 위해선 수천, 수만 시간의 고온과 압력을 견딜 수 있는 고내구성 소재와 가공 기술, 그리고 이를 복잡한 엔진에 조립할 수 있는 고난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hot section 소재와 그 조립 기술을 일컬어 현대 항공공학의 정점이라고 칭하는데요. 우리 기업 한화에어로는 hot section 제조는 물론 소재 기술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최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산업통상자원부 기술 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hot section 부품 가공을 위한 소재 인코넬 칠일팔의 제조 기술을 국산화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니켈, 티타늄 합금을 대체할 인코넬 칠일팔은 섭씨 천오백 도 이상의 고온을 견딜 정도로 내열성이 높은 특수합금으로 한화에어로가 소재 국산화 백 퍼센트에 도달한다면 국내 기술을 바탕으로 방산 수출 시장 점유율에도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한화에어로는 천구백칠십구 년 공군 에프포 전투기용 제이 칠십구 엔진 창정비 생산을 시작으로 지난 사십오 년간 항공기 등에 탑재되는 엔진 일만 대를 생산했는데요. 기술과 경험은 누적되었지만 아직 독자적인 항공 엔진 설계와 제작은 힘에 부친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내 여러 업체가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와 함께 항공엔진 개발을 위한 설계, 소재, 공정부품 기술을 개발하고 있지만 여전히 항공용 가스터빈 엔진과 일부 부품을 면허 생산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죠. 그러나 여전히 대한민국 항공엔진 분야는 발전하는 단계이고 지난 역사를 함께 썼다는 자부심으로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 역시 항공엔진 개발에 두각을 나타내는 에너지 및 방산 관련 기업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전투기에 필요한 냉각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추력을 향상하기 위해 발생하는 막강한 고온과 압력은 엔진의 터빈과 같은 부품을 마찰로 달아 마모시키고 고장나게 하는 원인이 되는데, 두산에너빌리티의 고온 부품 냉각 기술은 이러한 터빈의 마모를 방지하고 엔진 성능을 향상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업체는 심지어 천오백 도 이상의 고온을 견디는 고온 부품 냉각 기술에서 이미 천육백팔십 도 고온을 극복하는 냉각 코팅 기술을 확보했는데요. 이를 토대로 국산 부품과 기술로만 첨단 항공 엔진을 개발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을 가로막는 미국의 절대적 승인도 불필요해져 방산 수출 시장 점유율 사 위를 목표로 하는 건 이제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첨단 항공 엔진의 소재 개발과 고온 부품 냉각 기술 외에도 우리나라는 지속해서 엔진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무인기용 이 점 오 톤급 터보엔진, 사 점 오 톤급 터보엔진은 현재 개발 중이고 이천삼십칠 년엔 육 점 팔 톤급 주력 첨단 엔진을 개발 예정이라고도 하는데요. 전투기에 필요한 사 점 오 톤급 엔진 기술을 확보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수출 제약이 해제됨은 물론 육 세대 전투기까지 자체 생산 양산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특히 시장 점유율 일 퍼센트만 달성해도 이십 년간 최소 구조 사천억 원 이상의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열을 올리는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첨단 항공 엔진의 자체 개발에 성공하게 된다면 방산 수출 확대와 같은 경제적인 이득은 물론 국방의 독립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국내화 백 퍼센트 항공 엔진을 활용한 전투기들은 다른 나라들의 허가를 받지 않고도 무기를 얼마든지 수출할 수 있고 성능 역시 언제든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민항기용 엔진으로도 확장해 관련 산업 분야 전체의 성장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국내산 첨단 항공 엔진이 완성된다면 미국, 일본, 영국, 이탈리아 등과 마찬가지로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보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항공 엔진 자체가 개발 난이도가 모든 엔진 중 가장 높은 데다가 수십 톤에 달하는 항공기를 하늘로 띄우고 음속을 넘어서는 속도를 내야만 합니다. 심지어 미국 프랫 앤 휘트니사조차 에프 백십구 엔진의 프로토타입을 개발하는데 십이 년이 걸렸고 에프 이십이에 장착한 후엔 테스트에 십사 년이나 걸렸을 정도니까요. 이제 전투기를 수출해야 하는 나라 대한민국의 항공 엔진 개발이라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이는 K방산의 미래뿐만 아니라 자주국방을 완성하는 중요한 단계로 보고 있는데요. 국방기술진흥연구소는 엔진 국산화 시 파급 효과를 개발 이후 이십 년 동안 구조 사천억 원 이상이라는 보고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더 나아가 민항기용 엔진으로 확장해 나갈 발판이 될 텐데요. 대한민국은 과연 방위사업청이 선언한 대로 이천삼십칠 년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 엔진을 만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미국의 턱밑까지 추격했다는 한국 방산산업, 특히 전투기 시장에서 대한민국의 도약은 그야말로 눈이 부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미국 항공업계 쪽에선 한국의 성과를 비웃기라도 하듯 여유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죠. 바로 전투기를 비롯한 대형 항공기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제트엔진 기술을 미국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제트엔진의 급을 나눌 땐 터빈 입구의 온도로 비교하곤 하는데요. 미국산 엔진을 탑재한 kf 이십일 보라매의 터빈 온도는 국산화에 성공한 무인기용 엔진보다 약 이백 도가량 높다고 합니다. 흔히 터빈 입구 온도 백 도를 올리는데 십 년의 기술 개발 기간이 필요하다고 하니 계산대로라면 우리나라는 앞으로 이십 년 뒤에나 전투기 엔진 국산화에 성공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과연 미국의 자신감처럼 현실도 그럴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kf 이십일 보라매에 탑재될 국산 전투기 엔진의 개발 현황을 상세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군사기술력에 대한 국제무대의 시각은 kf 이십일 보라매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천십삼 년 탐색 연구가 끝나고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을 위해 록히드 마틴과 컨소시엄을 체결했을 때 미국의 개발진들은 대한민국의 도전을 비웃기 바빴습니다. 그도 그럴 게 당시 대한민국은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백사십 대를 라이선스 생산하고 이천 년 기본훈련용 프롭기였던 케이티 원웅비 개발, 이천오 년 티 오십 개발에 성공한 게 전투기 개발 경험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라이선스 생산이나 훈련기 개발과 초음속 전투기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달랐습니다. 때마침 이천십삼 년 티 오십을 공격기 형태로 개량한 에프에이 오십의 실전 배치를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대한민국의 전투기 기술력은 기껏해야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수준이었습니다. 미국 개발진들 입장에서는 하루 강아지 범무서운 줄 모른다는 말처럼 전투기 개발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기에 부릴 수 있는 만용처럼 여겨졌을 텐데요. 그러나 이들이 단단히 착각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자주국방의 역사는 언제나 무리한 도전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전차, 자주포처럼 대한민국이 세계 일 위를 석권한 무기체계부터 함정, 잠수함, 어뢰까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우리는 독자 개발은 시기상조라는 선입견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그리고 싸워 이긴 결과는 모두 아시다시피 방산시장 점유율 세계 구 위의 순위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포기할 줄 알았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개발도 기어코 성공했고 심지어 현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구성하는 핵심 장비의 대부분을 국산화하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특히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아이알에스티, 전자광학 표적 획득 및 추적 장비 이오티지피, 전자파 방해 장비 알에프 제머는 미국이 계약과 달리 기술 이전 불가를 통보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사업이 중도 취소될 뻔한 아찔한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아이알에스티와 에이사 레이더는 이스라엘까지 날아가 시험장을 빌려 기술 실증을 감행하면서까지 결국 독자 개발에 성공했고 이때 습득한 기술을 활용해 훨씬 소형화된 에프에이 오십 전용 aesa 레이더 이에스알 오백 에이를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면서 램 국산화에도 성공했는데요. 램은 레이더 전파를 흡수해서 외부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들어 반사율을 최소화하는 특수 소재로 일반적으로 도료처럼 사용하기 때문에 스텔스 페인트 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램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국산화에 성공하지 못했다면 비용 문제뿐만 아니라 수급 문제까지 우리나라는 언제까지나 원천 기술을 가진 나라 미국에 철저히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램 국산화에 성공했고 설계상 약간의 개량만 더해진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스텔스화까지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이처럼 대한민국은 많은 이들의 편견을 깨뜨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핵심 기술 대부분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 대한민국 무기체계에 대한 세계인식을 바꾸어 놓았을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의 군사기술력을 한 차원 높은 곳으로 끌어올렸죠. 그런데 이런 대한민국도 아직 유일하게 성공하지 못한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전투기 엔진입니다.
kf21 보라매를 비롯해 국내에서 개발된 항공기에 장착된 엔진들은 해외에서 완제품 또는 부분 개조 형태로 도입해 일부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하고 조립하는 기술 도입 생산 방식으로 획득되어 왔습니다. 때문에 업계에선 전투기용 제트 엔진의 국산화 진행률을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수출허가 승인이 걸려있는 핫섹션과 필수 안전 파트들을 직접 설계해서 제작하고 시험하고 검증하는 작업까지 완료해야 완벽한 국산화에 성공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공중전에서 제공권을 확보하기 위해 초음속 전투기가 필요로 하는 엔진의 최소 출력은 만 오천 파운드급 이상입니다. 문제는 현재 전 세계에서 만 오천 파운드급 터보팬 엔진을 제작할 수 있는 회사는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프랫 앤 휘트니, 그리고 영국의 롤스로이스 이 세 개 기업뿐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튀르키예, 중국, 러시아 등은 자체 기술로 만 오천 파운드급 이상의 엔진을 개발했다고 주장하지만 전문가들과 실제 성적은 신뢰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우선 튀르키예는 롤스로이스와 공동으로 티에프엑스 전투기의 엔진을 개발하고 있지만 협상이 지연되면서 개발 완료 기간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여전히 엔진을 탑재하지 못하고 롤스로이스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또 중국은 말할 것도 없는데요. 중국은 제니십에 자체 개발한 더블유에스 시리즈 엔진을 탑재하려고 했지만 연이은 출력 부족 문제를 겪으면서 러시아의 전투기 엔진을 뒤로 빼돌려 탑재해왔습니다. 더군다나 그렇게 카피한 중국제 엔진도 걸핏하면 결함을 일으키면서 수출한 아음속 훈련기가 연달아 추락하는 황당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나마 그 중에는 러시아가 상당히 우수한 엔진을 개발해왔지만 냉전이 끝나고 소련이 몰락하면서 경제위기를 겪었고 이로 인해 미국에 비해 기술력이 상당히 뒤처진 상태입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서방의 강력한 제재가 가해지면서 생산력이 전멸해버렸는데요. 전투기 엔진은 매우 복잡하고 고도의 기술과 노하우를 요구하는 분야입니다. 엔진의 효율성, 성능, 안전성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앞서 말씀드린 세계의 기업들이 기술을 독점하면서 기반 기술을 확보하기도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전투기 엔진을 독자 개발한다는 건 무주공산에서 혼자 가르치고 혼자 배워야 하는 어이없는 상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에서 무시당하고 있는 수준의 중국제 제트 엔진만 봐도 삼십여 년간 약 이십오조 원을 투자하는 등 개발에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고 소형기급 무인기 엔진이 아닌 전투기급 이상의 항공기에 들어가는 대형 제트 엔진을 국산화하기 위해선 넘어야 할 산이 너무도 많습니다. 우리가 혈맹으로 믿고 있는 미국조차도 항공엔진 관련 기술을 국가전략기술로 관리해 엄격히 통제하고 있으므로 기술 이전 또는 기술 협력도 기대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가령 미국 정부는 무기수출 통제법, 수출관리법을 통해 엔진 기술을 보호하고 있는데요.
미국산 엔진, 미국의 기술이 사용된 엔진과 부품, 장비 등은 미국의 승인 없이는 제삼국으로 이전될 수 없도록 철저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대한민국은 상당히 의미 있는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관련 관계자들은 현재 대한민국이 이천이십 년부터 개발을 시작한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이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략 에프 파이브에 적용되는 엔진보다 약간 더 출력이 높은 셈인데요. 만 파운드급 엔진의 경우 핵심 구성품인 터빈 공력 냉각 설계 연구 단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개발 단계를 자세히 공개할 순 없지만 전문가들은 지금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도 대략 칠천오백에서 팔천 파운드급 엔진을 개발할 수 있으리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전장 십 점 육 미터, 전폭 팔 점 사 미터, 전고 삼 미터에 달하는 대형 무인기인 케이유에스엘더블유 무인 편대기에 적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실제로도 대한민국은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을 케이유에스엘더블유에 적용하고 만 파운드 엔진을 케이유에스에프씨에 적용해 기술 수준을 증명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는 지금도 완성이 눈앞에 보일 만큼 가까운 얘기인데요. 그러나 만 오천 파운드급 엔진은 차원이 다릅니다. 전투기 엔진은 출력이 높아질수록 엔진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과 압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업계에서는 흔히 전투기 엔진의 내열성을 백 도 올리는데 십 년이 걸린다고들 얘기하는데 현재 우리 기술 수준으로 만들 수 있는 전투기 엔진의 샘플과 만 오천 파운드급 엔진의 온도는 이백 도 이상입니다. 더군다나 엔진 내부의 높은 열이 부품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어서 뛰어난 냉각 기술까지 추가로 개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또 초음속 기동을 달성하려면 애프터버너 기능을 추가해야 하는데요. 일반적인 제트 엔진은 공기를 흡입하여 연소시킨 후 항공기를 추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애프터버너를 장착하면 엔진의 배기가스의 연료를 추가로 분사해서 한 번 더 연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덕에 엔진 온도와 압력이 늘어나 평소보다 훨씬 강력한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최대 추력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수준으로 증가하는 대신 엔진 내부에서 고온과 고압 상태에서 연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엔진 부품에 엄청난 부하를 준다는 건데요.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에프 사일사 지 사백의 경우 애프터버너를 가동하면 최대 이만 천 파운드까지 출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려면 유감스럽지만 막대한 시간을 투자해 단계적으로 성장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 제너럴 일렉트릭의 엔진을 계속 사용해야 하는데요. 지금은 대한민국의 제트기 엔진 개발을 위한 시험평가 시설조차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어느새 세계 방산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대한민국. 그러나 이런 성과가 반짝 성공이 아닌 지속성을 갖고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 산업이 되기 위해선 전투기용 제트 엔진과 같은 핵심 기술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아직 한국이 따라오려면 이십 년의 세월이 필요하다는 미국. 그러나 대한민국은 가진 것 하나 없는 상태에서 체계 개발 십 년 만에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탄생시킨 나라입니다.
문제는 규모의 경제와 정부의 인내, 제작기업의 끈기라 할 수 있는데요. 정부는 국가전략기술 육성 방안에 첨단 제트엔진 개발을 중점 육성 기술로 포함시켰으며 기업의 수출도 조금씩 숨통이 트이면서 문제가 되던 제조 단가와 연구개발비 문제도 해결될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처럼만 해오던 대로 적극적으로 사업을 밀어붙인다면 대형 제트엔진 국산화 세계 방산시장의 역사에 전례 없는 최단 개발 시간 기록을 세우는 날이 먼 미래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